가지예요. 두 가지인데 어, 배울 때 여러분들이 정보를 구분을 잘 하세요. 일반적인 원리가 있고 그 다음에 특수한 상황에서의 원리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에프엑스가 원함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할 때 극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다고 했어요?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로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일반적인 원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삼 차 함수든 사 차 함수든 오 차 함수든 혹은 다른 함수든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는 이 원리가 적용이 되기도 하지만 너무 자주 나오니까 아주 특별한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꼼꼼히 배경 지식을 더 많이 알고 있으면 좋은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일 때만 적용되는 이런 결과, 원함수와 도함수의 관계를 조금 알아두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볼게요. 일단 삼 차 함수부터 연구해 볼게요. 삼 차 함수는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라면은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는 몇 차 함수겠어요? 이 차 함수겠죠. 어. 이때입니다. 이 차 함수인데 삼 차 함수의 형태가 전체적으로 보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요. 이런 형태. 여기는 몇 번이에요? 두 번이죠. 그쵸? 어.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된다는 것은 에프프라임엑스가 여기서도 영이고 여기서도 영입니다. 그쵸? 영 되는 곳이 몇 개 생긴다? 두 개 생긴다예요. 그런데, 그런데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인 곳이 한 개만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 개만 생길 수도 있다는 거는, 아, 한 개만 생긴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접선이 영 돼요. 영에 접한 다음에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어, 이럴 때가 에프프라임엑스 영이 한 개만 있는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경우가 또 있냐면은 이 차 함수의 근이 없을 수도 있죠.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없을 수도 있죠. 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에프프라임엑스 이 차 함수가 영이 안 될 때는 얘가 쭉 가다가 접선이 영인 곳까지 가지 않고 어딘가에 접선의 기울기가 뭐 삼이면 삼, 일이면 일인 곳까지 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요 밑에 잘 보세요. 밑에. 이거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 몇 개? 두 개일 때입니다. 에프 프라임 엑스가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얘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 한 개일 때입니다. 얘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없을 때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설명한 원함수를 보고 도함수가 어떻게 되느냐를 생각하라고 했지만, 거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도함수가 이 차 함수일 때 그놈을 보고 원함수가 어떻게 생겼을까, 몇 번일까를 알 수 있는 게 중요하다. 그럼 이럴 때는 극값이 있어요, 없어요? 극대값도 있고 극소값도 있죠. 이럴 때는 어때요? 극대값이 없지요. 극값이 없지요. 극소값도 없고. 이럴 때는 극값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에프엑스가 아, 에프 프라임 엑스 도함수입니다. 이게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겼다면은, 그러면은 도함수가 이 차 함수니까 원함수는 몇 차겠어요? 삼 차겠죠. 영 되는 데가 두 군데 있으니까 극대극소가 모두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에프 프라임 엑스가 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영 되는 x값이 뭐밖에 없어요? 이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아, 삼 차 함수, 원함수 삼 차 함수는 영 되는 곳이 하나 있긴 있을 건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게 되겠구나. 그래서 극값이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 에프 프라임 엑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면은 얘는 허근을 가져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요. 허근을 가질 때는 어 그래? 그러면은 어, 도함수가 영 되는 곳이 없으니까 원함수 삼 차 함수는 뭐 이런 식으로 생기겠구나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다. 그래서 원함수의 삼 차 함수의 세 가지 형태 정확하게 알아두는 게 첫 번째 됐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사 차 함수입니다. 사 차 함수도 이렇게 됩니다. 어. 에프엑스가 사 차 함수이면은 이렇게 세 번 휘거나 원, 원함수가 혹은 이렇게 휘거나 혹은 한 번만 휘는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은 에프 프라임 엑스가 도함수죠. 도함수는 접선의 기울기인데 삼 차 함수죠. 삼 차 방정식이 영 되는 곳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세 실근을 가질 겁니다. 그렇죠? 여기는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 되는 곳이 두 개밖에 없을 때입니다. 어, 두 개. 두 실근. 여기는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 되는 곳이 한 개일 때입니다. 어, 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요걸 다시 한번 보면은 얘는 대표적으로 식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프엑스가, 아, 에프 프라임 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러니까 세 실근을 갖도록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조금, 얘가 좀 중요한데, 어, 얘는, 얘는 중요, 얘는 좀 덜 중요, 이런 겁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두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이렇게 인수분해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여기 제곱 있는 부분 잘 보세요. 인수분해했을 때 x가 일일 때하고 삼 있을 때 있죠. 그런데 이 제곱 있는 부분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순간적으로 영 됐다가 다시 이렇게 바뀌는 변곡점만 생기지 극대극소가 생기지 않습니다. 제곱 있는 부분에서는 극대극소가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만일 에프 프라임 엑스가 에프 프라임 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은 도함수가 삼 차 함수죠? 그럼 원함수는 사 차 함수겠죠? 사 차 함수고 두 번 일 건데 여기 잘 봐요. 마이너스 일일 때하고 삼일 때 극대극소가 나오겠죠? 자, 그런데 여기 제곱 있는 부분을 주목하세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내려오는 게 맞습니다. 근데 올라갈 때 접선이 순간적으로 영 됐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될 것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거는 이런 경우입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삼 승 이렇게 될 때 영 되는 곳이 하나밖에 없죠. 어, 거기서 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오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허근을 갖거든요. 영 되는 곳이 하나밖에 없죠. 어, 이럴 때도 이렇게 한 번만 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세 가지를 지금 정리해 보세요. 그러니까 어, 수학 문제의 특징은 여러분들이 수학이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은 이 식을 어떻게 푸느냐 하면서 자꾸 식만 보고 뭔가를 해석하려고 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문제가 뭘 요구하는 것조차도 모른 채로 풀이를 가려고 해요. 계산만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겁니다. 실제로는 어려운 계산은 없거든요. 어려운 계산은 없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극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앞에 주어가 중요해요. 얘가 몇 차 함수? 삼 차 함수가 극대도 있고 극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최고차항이 삼승인 삼 차 함수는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아, 이게 극대와 극소가 모두 있는 이런 형태여야 된다는 얘기네. 그럼 이 말을 이제 우리가 문제를 새로운 문제로 어, 정리하는 겁니다. 아, 이 말은 이놈의 도함수 몇 차 함수죠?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가 영 되는 곳이 몇 개다? 두 개다잖아요. 이퀄 영을 풀어서 x값 구하라는 게 아닙니다. 의 실근이 몇 개? 두 개. 그러니까 이 말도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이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정확히 얘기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 학년 문제. 이렇게 돼버리면 몇 학년 문제? 일 학년 문제나 중삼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까지 하면은 이 말을 내가 좀 더 이해하기 쉬운 상황으로 바꾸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조건은 이제 푸는 겁니다. 풀기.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A를 구하는 게 아니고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어떻다? 영보다 크다를 풀면 되겠네. 여기서는 사분의 D로 하면은 판별식은 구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크다. 아, 그러니까 계산은 요것만 하는 겁니다. 잘 보세요. 이 말에서 이 말로 내려올 때 계산했습니까? 아니죠. 해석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말에서 일로 올 때도 x 계산했습니까? 아니죠. 판별식 조건만 따졌습니다. 실제 계산은 이런 거 말하는 겁니다. 똑같이 해볼게요. 이번에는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주어가 중요합니다. 주어가 몇 차 함수예요? 삼 차 함수죠. 어, 삼 차 함수니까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조금 전에 그려봤지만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그 말뜻을 해석을 했더니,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삼 차 함수는 셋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 이걸 우리는 적극적으로 삼 차 함수 자체를 해석하는 게 아니고 도함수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 말을 정리해 보면은 이놈의 도함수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몇 차 방정식이요? 이 차 방정식이죠. 이놈이 중근 또는 무슨 근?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구나. 이랬더니 또 중학교 문제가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풀면 되는 거죠. 풀기하면은 판별식이 중근을 가지려면은 영이면 되고 허근을 가지려면 영보다 작으면 되겠네요. 그럼 판별식을 이제 만들어 봤더니 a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같거나 작다. 그럼 요거만 풀면은 a의 범위가 나온다. 아주 간단. 도함수가 삼 차 함수가 되면, 즉 원함수가 사 차 함수면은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왜냐면은 조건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 단계를 잘 볼게요. 얘는 보면은 사 차 함수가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갖는데 최고차항이 양수인 사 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긴다고 했어요. 근데 극대 극소를 모두 가지려면 요것만 얘기해요. 그럼 첫 번째 해석을 하면은 도함수가 영이 되는 도함수로 만들어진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몇 개여야 된다? 세 개여야 된다. 까지는 그냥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십이 엑스의 삼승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십이 에이 엑스 이퀄 영을 푸는 게 아니고 이놈의 실근이 몇 개? 세 개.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조건을 지금부터 찾아내면 되는데 무슨 차이냐면은 이 차 방정식일 때는 실근이 두 개다, 한 개다, 영 개다 이런 것들은, 이런 말들은 전부 다 판별식으로 된다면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낼 수가 있어요. 알고 있는 지식이라는 거죠. 근데 삼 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다, 한 개다, 빵 개다 이런 말들은, 빵 개는 없네. 이런 말들은 우리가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려워지는 겁니다. 뭐냐면은 여러분 스스로, 스스로 조건을 도출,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많이 어려우냐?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가봅시다. 처음에는 얘를 인수분해해요. 전부 다 x가 있고 십이도 있으니까 십이 엑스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 equal 영인데, 자, 이놈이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돼요. a 때문에. 근데 여기 보면은 일 차식과 이 차식의 곱이란 말이야. 곱해서 연결되니까 이미 여기에 영이라는 근이 하나가 있어 없어? 있는 상황이구나. 그러니까 이제 조건을 도출해야 돼요. 근데 실근이 세 개여야 돼요. 그러면 이쪽에 이 이 차 방정식은 우리가 잘 아는 거잖아. 이 이 차 방정식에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는지를 말로 쓰세요. 식으로 쓰지 말고 말로 써야 의미가 명확해져요. 첫 번째는 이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서, 두 번째는 그 중에 영이 없다. 이해됩니까? 여기에서 근이 만일 영, 칠 나와버리면 전체적으로 영, 영, 칠에서 근이 세 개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어. 아, 그럼 이 두 가지 말을 우리가 조건으로 찾으면 되겠구나. 그렇죠? 그러면은 이것도 만족시키고 이것도 만족시켜야 되거든요. 어, 이걸 만족시키는 조건을 찾아보면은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첫 번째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사 에이가 영보다 크니까 따라서 a가 사분의 일보다 작단데, 제발 연립부등식 풀 때는 요런 거 책에 있다고 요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의미를 수직선상에 표현해 주세요. 사분의 일 아래쪽에는 답이 될 수 있지만 위쪽은, 오른쪽은 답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두 번째는 그 중에 영이 없다는 것은 이 말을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데, x에 영 넣으면은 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 영이 없다는 얘기. 영이 근이 아니라는 말은. 아, 그래서 x에 영을 넣었더니 이놈이 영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니까 따라서 a가 얼마다? 영이 아니다 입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을 만족시키는 놈들은 여기에 있는데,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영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 영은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자, 그래서, 그래서 이걸 이제 답으로 쓰면 되는 겁니다. 둘 다 만족시키는 것은 a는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영과 사분의 일 사이이다. 됐습니까? 자, 요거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해석을 먼저 해야 됩니다. 몇 차 함수? 사 차고 최고차항이 음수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극소값이 없다라는 말을 우리가 외운 적이 없잖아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죠. 최고차항이 음수인 사 차 함수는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겼을 건데, 극소값을 갖지 않는다는 건 요거 두 개는 오케이지만 요거는 어떻게 된다? 안 된다 이게. 됐지? 자, 그러면은 이 말을 생각해 보면은 도함수, 아, 도함수가 영 되는 곳이 두 개거나 한 개, 아무튼 세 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문제를 바꿔보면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의 제곱. 이런 거 쫄지 마세요. 미분 대상 아닙니다. x 가지고 미분하면 됩니다. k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케이를 푸는 것도 아니고 복잡한데요. 아니, 아니, 이퀄 영이 근이 몇 개? 세실근이면 안 돼. 세실근만 아니면 되는 거야. 그럼 이런 거 답을 쓸 때는 우리가 세실근인 조건을 찾아낼 수 있었으니까 그걸 먼저 구해서 그 조건의 반대 부분이 답이겠네요. 어, 그래서 세실근이 되기 위한 조건을 또 찾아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로 묶어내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coughs> 뭔 또라이 같은 짓이죠? 이걸로, 이걸로 안 되잖아, 이걸로. 잠깐만요. 다시 한번. 헷갈리니까 전부 다 십이의 배수가 있죠. 날려버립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이로 곱하, 아, 십이분의 일 하면은 x의 삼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k 이퀄 영. 이 세 실근을 가지면 안 돼. 자, 앞에 십구 번보다는 상황이 조금 복잡하죠. 어, 상황이 조금 복잡하지만 판단해 보면 이거는 삼 차 방정식의 세 실근이 아니기 위한 조건은 어차피 일 차식과 이 차식 부분으로 인수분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하려니까 뭘 써야 돼? 삼 차식 인수분해 하려니까 조립제법을 써줘야 됩니다. 조립제법을 쓰려니까 x에 뭐 넣어야 될지를 결정할 때 여러분 문자를 잘 보세요. 마이너스 k가 없어지고 싶거든? 그럼 x에 뭐 넣으면 되겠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걸 알아두세요. 조립제법에 보면은 일, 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있는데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그리고 마이너스 k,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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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이러죠?
플러스 K.
플러스 k?
지금 마이너스 십이 케이를.
잠깐만요. 일. 아, 여기 부호가 바뀌었네. 이게 플러스 k네. 죄송합니다. 어. 일, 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케이인데 얘가 아, 그럼 일 넣으면은 조립제법이 됩니다. 일이고 일, 삼, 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 거냐면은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k equal 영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일 차식과 이 차식으로 인수분해 했으니까 찾아봅시다. 일단 세 실근을 가지려면은 조금 전에 한 대로 여기가 두 실근이면서 이놈의 근 중에 누가 없어야 돼? 일이 없어야 돼. 그래서 그 조건을 찾아보면은 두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이놈의 판별식 구 플러스 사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일을 넣었을 때 영이면 안 된다니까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케이가 얼마? 영이 아니다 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수직선상에 표시해 보면은 이게 케이가 사가 아니다. 이건 나오죠, 그쵸? 음. 케이가 사가 아니면서 또 이거는 케이가 얼마보다 크다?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다네요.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면서 표시해 놓은 거 잘 보세요. 사면 안 됩니다. 사인 부분을 이렇게 지워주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거는 세 실근을 갖기 위한 케이의 범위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예요? 세 실근을 갖지 않기 위한 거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걸 보면서 여기를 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는 여기죠. 그래서 요 주황색을 보면서 케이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 또는 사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부등식 영역을 만족시키는 거는 수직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하는 훈련을 해주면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이거 식만 가지고 어떻게 끼워 맞추려고 하다 보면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여기는 수직선 다루는 연습까지 같이 한번 해봅시다.